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팔월 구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끝난 미국 시장은 장 초반에 강세였죠. 강세였지만 강세를 지키지 못하고 주가가 혼조세로 마감합니다. 미국 시장을 흔드는 것은 실적이 영향을 좀 미쳤죠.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가 실, 이 분기 실적 전망치를 발표를 했는데 예상을 하회했죠. 발표는 육십칠억 불 정도를 얘기했는데 시장 예상은 팔십일억 불이니까 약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줄었네요. 낮은 수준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게임 부문에서 매출이 좀 감소했다는 것이 특징이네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 하락하고 주요 반도체주도 동시에 하락을 했죠. 그게 미국 시장의 상승의 발목을 잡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사실 미국 시장은 어, 전일 국내장이 열릴 때 발표됐던 뉴스, 어, 미국 상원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어, 사백칠십구 조죠. 이게 통과됐다. 이거에, 어, 영향을 받으면서 미국 시장을 끌어올렸던 걸로 보여요. 근데, 어, 실적이 주가를 눌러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때문에 전기차주들, 뭐 기후변화에 영향을 받은 전기차주들이, 어, 상당히 상승을 좀 해서 시장을, 어, 그나마 하락을 덜하게 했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그 연준의 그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라고 메리 데일리라고 있습니다. 그가, 어, 구월 달에 미국의 금리 인상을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어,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좋겠다라고 언급하면서 시장을 또 압박하는 모습 또한 있었죠. 어, 아시겠지만 그 소비자 물가지수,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좀 내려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난 전월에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왔죠. 구 점 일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팔 점 칠 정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국제유가 하락이 상당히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는데, 제가 아마 지난번에 얘기했을 거예요. 영 점 오, 영 점 사 많아봐야 그 정도다. 중요한 건 뭐냐면 원래 인플레이션 목표치 이 퍼센트죠. 에, 굉장히 멀다. 다만 고점에서 정점을 찍고 내려온 것, 뭐 이거에 상당한 비중을 좀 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유가 하락이 인플레이션 소비자 물가지수를 낮출 거다라는 것은 정설인데 다른 지표들이 얼마나 내려왔느냐의 싸움이에요. 만약에 다른 지표마저도 어, 다른 지표가 올라갔다면 팔 점 칠이 아니라 구 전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지표가 움직이지 않고 유가의 하락분만 반영한다면 팔 점 칠이면 충분하고요. 만약에 다른 지표도 가져놨다면 팔 점 칠 밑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팔 점 오까지도 보여요. 그럼 얘네가 팔 점 칠하고 팔 점 오면 또 시장이 환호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그렇다 해서 금리 인상이 멈추는 건 아니에요. 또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를 가진 않아요. 아직 멀었다는 얘기죠. 다만 시장의 심리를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다른 지표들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거나 더 늘어났을 확률을 열어두고 봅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어, 편한 유가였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다 해서 유가를 상승시켰던 재료가 해결됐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우크라이나 사태 아직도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아무 그런 어떤 뭐 해결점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주가만, 유가만, 가격만 내려온 거예요. 가격만. 가격만 내렸고, 아마도 이제 경, 이게, 그게 결론적으로 말하면 유가의 하락이 소자, 소비자 물가지수를 하락시킨 것도 있지만, 유가 하락이 경기 침체, 그러니까 지금 해석이 어떻게 따른데, 에 따라 다른데, 문제는 뭐냐면 누군가는 좋게 해석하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크다. 이게 중요하죠. 예, 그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십일일 전후에서 어, 방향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겠나 생각 듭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아졌을 거야 라는 게 어제 오늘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한 달 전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한 달 전부터. 한 달 전부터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아졌을 확률에 대한 얘기가 상당폭 있었다라는 거. 그것만큼은 속일 수가 없죠. 제가 왜 갑자기 이 말을 드릴까요? 네. 소비자 수가 낮아지는 것, 그러니까 팔 점 칠보다 더 낮아지는 거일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이 퍼센트가 가려면 멀었다는 거 하나. 그렇다고 해서 금리 인상이 멈춰지지 않았다. 이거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 하나와, 그렇죠? 미리 반영을 많이 한 거 있을 수 있다. 이 생각도 한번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예, 미리 반영을 제법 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 소비자 물가지수 외에 발표되는 것이 바로 다음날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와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금요일에 소비자 태도지수가 나와요. 근데 이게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 있었어요. 소비자 물가 구 점 일 나왔더니 주가가 안 빠졌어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악재가 나왔는데 주가가 안 빠졌어요. 그런데 소비자 태도가 좋으니까 주가가 올랐어요. 아주 웃긴 상황이었거든요. 이번엔 어떻게 될지 우리는 이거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 뭐 이 정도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하고 다우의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다우의 차트를 좀 보면 뭐 올라섰다가 장중 초반에 거의 영 점 구 퍼센트까지 갔다가요. 예, 쭉 밀려서 끝나서 백이십 선 밑으로 내려왔죠. 이제 월봉, 월봉 상태로는 여기서 똑같죠. 똑같은 상태고, 나스닥 종합을 보시면은 이제 올랐죠. 예, 그렇지만 이제 일봉으로 보면, 일봉을 보면 이제, 어, 장중한 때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었네요. 그랬다가 밀려서 끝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일단 뭐 차트상으로는 뭐 되게 좋아 보이는 모습이 일봉에 있고, 월봉은 아직 뭐 확실치 않은 상태이고 뭐 그런 상황인데요. 좀 더 시간을 두고 보시는 게 맞아요. 예, 시간을 보는 게, 보시는 게 맞은 게, 어, 지금 반등은 아시겠지만 뭐 재료의 소멸이 아니잖아요. 악재의 소멸하고 전혀 상관없고 호재만 들여다보고 주가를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상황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꼭 하신 게 좋겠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어, 두 번째로는 뭐 돌아온 비투, 예, 돌아온 비투, 예, 그쵸? 개미들 상승에 베팅했다. 얼마 전에는 이 개미들이 곱볼스에 많이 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또 어제 뉴스에는 비투들이 개미들로, 비투 개미들이 상승에 베팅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지금 장이 예, 비투를 해서 맞는 장이냐, 이게 중요하죠. 그 비투를 하면요, 어디에 모일까요? 여기에 모이죠. 여기 삼성전자에 모이죠. 비투를 하면 삼성전자에 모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어저께 보니까 엘지엔솔, 이번에 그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제일 많이 산 종목이 엘지엔 종목이, 엘지엔솔이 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엘지엔솔 제일 많은 걸로 보이는데, 그래도 삼성전자에 제일 많이 물렸었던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삼성전자 물타기 들어올 확률이 높다고 봐요. 예, 물타기. 그래서 삼성전자의 흐름을 봐야 되는, 삼성전자가 어저께 이십일선을 걸치고 끝났어요. 오늘 흐름 되게 중요하겠죠. 되게 이번 주가 만기주예요. 예, 만기주는 외부의 영향을 안 받는 상태에서 어, 시가총액 몇 개의 종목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중에 삼성전자의 흐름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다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뭐 수급을 잠깐 한번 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어제 기관 엄청 팔았죠. 기관은 계속 팔아제끼고 있어요. 기관은. 근데 기관이 사실은 팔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상태예요. 옵션 포지션이 위로 가면 갈수록 손해가 커지기 때문에 밑으로 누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원래 기관들이 옵션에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이 좀 있는데요. 이번 만기, 요번 주 목요일이죠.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볼 필요성이 있다, 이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슈가 그 코스피 이천오백 임박. 야, 어제도 코스피가요, 외국인 매수에 올랐어요. 이 포인트. 포인트 올랐는데, 어저께 외국인들이 천칠백 굉장히 많이 샀죠. 근데 이게 실제로는요, 유월 사일로 따지면 그렇게 금액이 많지가 않아요. 그 유월, 칠월 사일, 예, 칠월 사일 기준으로 보면, 예, 칠월 사일 기준으로 보면은 사, 칠월 십사일, 칠월 사일, 사 주 정도 되네요. 예, 칠월. 근데 요 금액이 사실은 그 지난번에 단기 외국이 들어왔던 금액 정도가 삼조 오천억 정도 되거든요. 삼조 오천억. 그러니까 칠월 사일 기준에서 칠월 사일이 바닥이었어요. 예, 코스피를 보면 예, 코스피 칠월 사일이 요때예요. 요게 바닥이 요거 사조가 됐거든요. 여기에 절 이조가 엘지엔솔, 그다음 삼성전자 빼고 나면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 올라온 거 없으니까 지금 보시면 엘지엔솔이나 삼성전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엘지엔솔이 이조 정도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편식된 상승, 편식된 수급에, 그러니까 편식된 종목에 에, 수급이 불균형이 그렇게 가서 주가가 반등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상황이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겠죠. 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삼성전자, 엘지엔솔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